남의 인생을 함부로 부러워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대부분이, 보통의 사람들의 대부분이 들러리이고 비주류입니다. 그걸 인정하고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 세상에 끌려다니지 않습니다. 있는 듯 없는 듯 one of them으로 사는 게 제일 최고입니다. 배신당한 사람들은 앞으로 살기가 더욱더 어렵습니다. 한국은 뒤통수가 너무 많죠. 개수작질합니다. 앞으로 시중금리는 미친듯이 오를 것이고 감당 못할 이자 부담에 쓰러지는 사람들이 늘어날 것입니다. 빚이 2억이 넘어가면 그 2억을 감당 못합니다. 우리가 뭐 영끌족들이 얘기할 때 5억, 7억, 8억 뭐 빚내는 거 쉽게 얘기하지만 현실 세계에서요, 뭐 은행에다가 원리금으로 100만 원 이상만 상납을 해도 납부해도요 일상생활이 허덕입니다. 근데 200만 원, 250만 원, 300만 원 낸다고요? 못 버팁니다. 보통의 사람들은 그런 그 절약의 고통을, 인내의 고통을, 시간의 고통을 못 견딘다라는 겁니다. 그걸 견딜 수 있는 사람들은 소수이고, 그런 사람들이 이제 서민 신세 벗어나고 중산층 또 벗어나고 또 다시 잘 사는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상당수는 지금 그러지 못하다라는 겁니다. 그런 인내심조차도 없습니다. 지금 이제 저축은행의 새마을금고의 연체가 9%입니다. 자기 자본이 10%밖에 안 되는데 연체가 9%라는 게 무슨 얘기입니까? 그냥 사실상 망했다라는 겁니다. 언제든지 뱅크런이 생길 수 있고 언제든지 지각 변동, 뒤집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지금의 이제 상황입니다. 이걸 지금의 상황으로 생각하면 어떻게 지내야 되겠습니까? 단돈 1,000원도 아끼고 아예 그냥 외식 자체를 끊어야 되죠. 그럴 정도로 지금 이제 매우 상황이 안 좋은 겁니다. 이게 뭔가 싶은 거죠. 참 무서운 얘기입니다. 제대로 된 인성을 가진 사람들은 자산을 가질 능력을 갖추는 거고요. 뭐 남의 뒤통수를 쳐가지고 욕심 부리는 이들은요, 이제 더 사기를 치려고 하는 놈들에게 이용당하고 그냥 수술당하는 겁니다. 앞으로요, 서두르지 않고 느긋하게 천천히 움직여야 됩니다. 씨를 뿌리고 기다릴 줄 아는 마음이 제일 낫습니다. 남에게 해끼치지 않고 조용히 사는 게 최선이다라는 겁니다. 기다릴 줄 안다라는 건 정말로 어렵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기다린다라는 거. 분별력과 인내심이 진짜 중요한데요. 그걸 가질 수 있냐? 참 어려운 얘기입니다. 영끌족들, 욕심을 가진 이들은 남이 무너뜨리는 게 아니고 스스로 무너지는 겁니다. 스스로 빚내고 감당 못해서 허덕이다가 스스로 알아서 몰락하는 거죠. 망하는 사람이 많을수록 소수의 부자가 또 탄생하는 겁니다. 경쟁자들이 다 무너질 때까지 기다리면, 가만히 있으면 자신에게 기회가 알아서 오더라는 겁니다. 욕심이 스스로를 망치는 참 무서운 이제 기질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좀 더 조심하고 좀 더 마음을 단단히 먹고 지내야 되겠습니다. 중산층이 되고 싶습니다. 부유 중산층이 되고 싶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군더더기 없어야 되고 좀 성실하게 착실하게 살아야 됩니다. 함부로 나대면 안 된다라는 거죠. 금융 여력이 없으면 생존할 수 없습니다. 앞으로는요, 저축만이 살 길입니다. 저축만이. 그거 말고는 길이 없습니다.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은행은 이윤기업입니다. 서민들의 돈을 지켜주는 게 아니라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서민들을 이용한다라는 겁니다. 높은 수수료의 상품을 팔고 더 많은 이자를 뜯으려고 하는 게 그들입니다. 우리 주변에 가까이 있다고 해서 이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이 모르는 상품도 많습니다. 투자 손실 가능성이 많은 상품들을 많이 제시한다라는 겁니다. 2012년 저축은행 사태가 있었죠. 불법 대출, 비자금 대출 등으로 엄청 심각했습니다. 그게 이번에도 또 반복한다라는 겁니다. 마크 트웨인의 얘기가 있습니다. 맑은 날 우산을 빌려주고 비오는 날에는 우산을 뺏는다. 이게 바로 은행이라는 겁니다. 은행이 내 편이 아니라는 걸 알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펀드도 투자고요. 수수료 많이 내고 돈 많이 뜯기는 겁니다. 자기가 잘 아는 상품에 자기가 판단해서 투자를 하는 겁니다. 은행의 창구에 직원말 믿고 뭔가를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결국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결정해야 되는 겁니다. 진짜 부자는 인내할 줄 알고 자신이 잘 아는 분야에서만 결정을 한다고 하죠. 당연한 겁니다. 근데 그들은 악조건을 인내와 고통으로 견뎌낸 자입니다. 남들보다 몇 배나 인내심이 강한 사람들입니다. 그들과 경쟁해서 싸워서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열심히 공부해야 되고요. 최대한 욕심내지 않고 근심, 걱정을 줄이고 검소하게 살아야 됩니다. 남을 돈을 먹는다라는 건 많은 대가를 치러야 된다라는 겁니다. 불필요한 거 안 사고 저축하는 게 최고입니다. 술 안 먹고 옷 안 사고 최대한 쓸데없는 거 안 사들이는 게 가장 기본적인 요건이다라는 겁니다. 술 안 먹고 담배 안 피고 쓸데없는 짓거리 안 하고 이용 안 하고 이러고도 살아도 항상 돈이 부족한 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참 벌어들인 돈, 고생해서 번 돈을 잘 지켜야죠. 그래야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참 쉽지 않죠. 현대사회에서 돈은 정말로 유용한 겁니다. 정말로. 그 돈을 잘 컨트롤할 수 있어야 되죠. 참 세상이 많이 불공평하잖아요. 어떤 이들은 뛰어난 외모 능력과 운동 능력과 가창력, 두뇌, 재산 모든 걸 다 가지고 또 어떤 이들은 가진 게 없습니다. 근데 그 불편한 현실을 빨리 깨닫고 자기만의 무지개를 가지려고 애써야 됩니다. 그러면 그 고난과 역경이 자극이 돼서 동기부여가 되고 자신의 것을 만들 수 있는 시작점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보다 불결하고 좁은 곳에서 좁고 답답한 곳에서 거주하는 저소득층들이 많습니다. 그들은요, 경제적으로 안정되기도 어렵고 자신감도 잘 없습니다. 그런 이들이 미래를 대비하고 계획 세우는 그런 사람으로 변하기가 쉬우냐고요? 어렵습니다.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돈이 있을 때는 자신감이 생기고 없을 때는 눈치 보고 의식하게 된다랍니다. 사고의 폭도 좁아지고요. 가난이 아이들의 뇌 발달에도 악영향을 준답니다. 부자 나라에서는 소득 수준과 교육 수준이 낮은 아이들이, 부자 나라에서도 소득과 교육 수준이 낮은 가정의 아이들은 두뇌 수준도 낮답니다. 영양 부족과 스트레스 탓인 거죠. 씁쓸한 현실입니다. 가난과 불평이 우리 사회의 문제도 만든다고 하죠. 참 많은 생각들이 듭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까? 어떤 마음을 먹어야 될까? 이런저런 고민들이 많이 들죠. 정말로 정말로 신중하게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차분하게 천천히 기다리고 기다리며 또 살아가야겠죠. 이 세상이 진실과 거짓, 현실과 환상, 많은 것들이 뒤범벅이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될지 두고 봐야죠. 이 험난한 세상을 잘 좀 관찰하고 살펴보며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사는 게 쉽지 않다라는 걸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움직여야죠. 참 사는 게 쉽지 않은데 이 쉽지 않은 현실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좀 더 두고 봐야죠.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상황은 언제든지 변한다고 합니다. 플러스가 마이너스가 되고 희극이 비극이 되고 비극이 희극이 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처해 있는 현실이 너무 잘 나간다고 우쭐할 필요 없고 너무 안 좋다고 우울해할 필요 없는 것 같습니다. 언제든 변할 수 있다는 걸 인정하고 받아들이면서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천천히 차근차근 잘 살아가려고 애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제일 필요한 것 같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기다릴 줄 아는 인내심, 기다리는 것, 두고 보는 것, 이런 것들이 제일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남의 인생 함부로 부러워하지 않고 나의 인생을 잘 좀 다듬 나가려고 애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